안녕하세요, 대리님.
응, 오줌 왔어요?
네.
오주임, 무슨 신나는 일 있어요? 입이 귀에 걸렸는데.
대리님, 대리님. 혹시 뺑소니 사고 당해보신 적 있어요?
뺑소니? 나도 당한 적 있지. 근데 왜?
얼마 전에 저희 언니가 뺑소니 사고를 당했었는데 목격자가 없어서 가해자를 못 잡았었거든요.
그런데
그런데 정부 보장 사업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
정부 보장 사업? 그게 뭔데?
저희 언니처럼 억울한 뺑소니를 당한 사람들을 보상해주는 국가 사업이래요. 손해보험사에 연락했더니 <laughs> 거기서 치료비랑 휴업손해까지 대부분 다 보상해줬어요.
진짜? 난 그런 제도 몰라서 보상 못 받았는데?
네, 그렇습니다. 지금까지는 무보험이나 뺑소니 사고를 당한 경우 피해 보상을 직접 신청해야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. 내년부터는 이를 개선하여 국토해양부가 무보험 뺑소니 피해자를 직접 조사하여 피해 보상을 받으실 수 있도록 찾아가는 보상 서비스를 실시할 예정입니다. 주위에 이러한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적극적인 홍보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